잡초가 듬성듬성 난 황무지. 이곳에는 플라스틱 폐자재, 철근, 아스팔트 등이 뒹굴고 있습니다. 바다에서나 볼 수 있는 조개 껍데기도 지천으로 널렸습니다. 이곳은 지목상 밭으로 돼 있는 곳입니다. 폐기물 처리가 곤란했던 건설업체와 다량의 흙이 필요했던 지주의 요청으로 이런 폐기물이 매립된 겁니다. 산업 폐기물이 매립되면서 이곳은 순식간에 흉물스러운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건설, 사업 폐기물을 포함한 각종 쓰레기들이 마구잡이로 버려져 있습니다. 전체 면적을 고려하면 매립된 폐기물은 수천 톤은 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폐기물 처리를 감시해야 할 담당 공무원은 대수롭지 않다는 반응입니다.
저도 뭐 거기 몇 번 가봤는데 지금 거기 뭐 쓰레기가 뭐 보이고 묻혀있고 겉에는 그런 것들은 보질 못했어요. 어디 뭐가 있는지 몰라도 여러 번 가봤는데도.
폐기물을 매립한 건설사는 허가난 땅이고 행정상 문제가 없다고 해명합니다.
자기들이 지금 허가를 낸 걸 갖다가 자기들이 흙을 받으니까 우리가 거기에 흙이 들어간 거죠.
하지만 전문가의 의견은 다릅니다. 매립된 물질들이 복토용으로 적합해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농경지의 복토재로서는 적합하지 않죠. 예, 이게 농지가 아닌 것 같은데 그 농지에 대한 복토재로서는, 농경지의 복토재로서는 여기 보이는 이런 재료들은 적합한 재료가 아니죠.
폐기물을 매립한 업체도 한두 군데가 아닐 것으로 추정됩니다. 허가받지 않은 지역에 건설 폐기물을 매립할 경우 형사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건설폐기물법은 적정하게 안 처리하면 배출한 자에게 필요한 조치를 시군에서 하도록 돼 있어요.
관할관청의 허술한 관리 감독이 건설 산업 폐기물의 마구잡이식 매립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NSP 뉴스 윤민영입니다.